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입니다 2022년 1월 5일 수요일입니다 예레미야 37장 요시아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와 김의 아들 고니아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렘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와께 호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며 예루살렘을 애웠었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애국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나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하여 왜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슬램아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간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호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오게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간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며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아멘 38장 마딴의 아들 스바디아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리아와 셀레미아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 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 말씀하시되 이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량물을 어둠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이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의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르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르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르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국 내시 구수인 에벤멜렉이 그들이 예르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벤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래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한 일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건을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군수사람 에벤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 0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벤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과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수인 에벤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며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쉬이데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와의 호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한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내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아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의 불사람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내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느라 염려하건대갈대아인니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렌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내게 말하기를, 내 친구들이 너를 꿰어 이기고, 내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내 아들과 자녀는 갈대아이 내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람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르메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함을 듣고 와서 내게 말하기를 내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탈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육섬침례교회세성정 건축 나라교회 성도를 위한 하루 세번다니 작전 기도입니다. 전교인 합심 중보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여, 죄로 죽게 된 저희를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믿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못한 것을 용서하옵소서. 아멘. 주여, 대한민국의 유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아멘. 남북한이 복음으로 통일되고 안보, 경제, 정치 위기를 극복하게 하옵소서. 아멘. 신종 코로나가 더 확산되지 않도록 지켜 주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교육 기관, 자치 기관 위원회 구역, 부설 기관, 성가대와 찬양단의 부흥을 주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파송 선교사, 장로, 권사, 집사, 모든 직분자들이 선한 청지같이 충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새로 선출될 목사, 장로, 안수 집사, 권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위대한 교회, 거룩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 각 부서들이 신년계획과 새 임원선출을 통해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온 가족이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섬기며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 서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부부, 자녀들 앞에 신앙의 멘토가 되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성경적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시대를 분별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세상전건축 공사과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중공까지 사고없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교우들이 하나되고 건축공사에 필요한 물질을 허락하시며 헌금과 환경에 시험되는 교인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하루세번 기도회를 통해 속사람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 인간관계로 고통당하는 분들께 믿음, 위로, 회복을 주옵소서. 아멘. 주여 병마를 이길 힘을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를 다스리시고, 이 과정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생각하게 하시고, 뜻하신 바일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어머니의 형제들을 불쌍히 여기사 주님의 장마간에 과하게 하시고 오늘도 만나는 사람 통하는 사람마다 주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